안녕하세요. 지금 아침 시간인데요. 이것 좀 보세요. 이연희님, 예, 씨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아, 정말 예쁘죠? 요거는 강아지들 풀, 요거는 제비꽃. 예, 아, 지금 비가 조금 조금씩 내려요. 자, 지금 우리 오늘 신상철님께서 4박스를 보내셨네요. 저는 3박스인 줄 알았는데 지금 4박스가 왔어요. 4박스가 왔는데, 아, 이거 진심, 아, 사과드립니다. 아, <laughs> 사과드립니다. 이거 웃기네요. 이거, 이거, 아, 맛있게 생겼어요. 막 보들보들, oh my God. 아, 세상에. 복숭아처럼 사과같이 생겼어요. 사과예요. 세상에 사과가 몸에 그리 좋다잖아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기는 사과, 아이고, 세상에 고맙습니다. 제가 신상철님도 그러시고 또 다른 분들에게도 제가 해드리도 모자라는 모자라는 은혜를 입고 있는데 제가 이런 걸 받을 때마다 너무 죄송해요. 그렇지만 너무너무 감사하게 소중하게 제가 먹고 있습니다. 비가 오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신상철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고, 예, 언젠가는 우리가 다 뵙게 될 날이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들하고 기도 많이 드리겠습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 언니님표 나팔꽃이 아기들 지켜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신상철님께서, 예, 신상철님께서는 아마 몇 년 전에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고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 만남이 아마 저기 품종은 모르겠어요. 하여튼 크죠. 저 김포에 그 제가 밥 주러 다니는 그쪽에서 우연히 가다가 거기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차도에서 늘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밥을 주고 했죠. 근데 마지막에 호흡이 곤란해 보이고 목이 막 쪼여 있고 목줄이, 예, 그래서 이제 성장이 되면서 이 목줄이 커. 그래 분명히 그게 누가 버렸어요. 버려서 차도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랬는데 제가 데려올 형편도 안 되고 구조도 어렵고 해서 이제 계속 밥만 주고 있었죠. 이제 집을 해주고 그랬다가 나중에는 안 되겠더라고요. 이제 구조를 했는데 도저히 구조틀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정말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강화인데 강화에서 거기를 왔다 갔다를 얼마나 하면서 그때는 차가 없어서 택시로 택시 사장님하고 같이 다녔죠. 예, 그래갖고 도저히 안 돼가지고 리버스팀, 예, 얼마나 잘 구조하는 리버스팀에 이제 의뢰를 하는데 그 구조비를 우리 신상철님께서 보내주셨죠. 그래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일주일 동안 아이가 밥을 먹는 그 시간에 와야 되는 그걸 이제 지켜보거든요. 그러다가 늘 그 정확한 시간에 밥 먹으러 오는 그 시간에 이제 알아지면은 이제 구조팀이 오시는 거예요. 미리 이제 해놓고. 그래갖고 일주일 좀 있다가 오셔서 한 이틀인가 이제 이렇게, 예, 정말 어렵게 구했지만 결국 다 또 구해주셨죠. 만남이 지금 잘 있습니다. 심장사상충으로 다 죽어가고 있었죠. 복수가 차고. 근데 숨을 헐떡이 지금 이제 잘, 잘 지내고 있습니다. 신상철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그래서 구조가 된 우리 늘 제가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상철님께서는 돈 많이 벌어서 아이들을 위해서 다 해주고 싶다고 우리들 소망하고 다. 예, 너무 고맙습니다. 신상철 선생님. 예, 한 번씩 저에게 문자가 오시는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지금 이렇게 감사하게 이 신문을 모아서, 이 신문 모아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우리 이 언니님. 그리고 지금 여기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이거는 아마 고양이들 저기에 까는 것 같아요. 예, 고양이 저기에, 예, 화장실, 모래, 혹은 아이들 밥 먹을 때 물그릇 같은 거, 예, 사료 흘리거든요. 예, 근데 요거, 너무 좋네요. 예, 이거, 아, 정말 좋습니다. 이거, 그다음, 아이고, 이거 물이 힘들다. 그 다음에, 아이고, 세상에, 꼼꼼히도 싸서 주셨네요. 아이고, 세상에, 좀 봐. 아, 이거는 아기들 저거예요. 면, 아, 면. 이거, 이런 것, 아, 뭐 깔아줘도 되고, 닦아줘도 되고, 면이, 좋은 면이에요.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이고, 이제 이불이 지금 이제, 아, 이것도 면이에요. 이것도 너무 좋네. 아이고, 예쁘기도 해라. 예. 그리고 또 여기 이불, 이제 이불철이 오니까 이불만 봐도 좋습니다. 저는. 예, 이불을 하루에 늘 바꿔줘야 되거든요. 예, 이불이 아무리 많아도. 그래서 이제는 이불을, 여름에도 뭐 이불을 깔았지만, 아, 이런 거 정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이불, 큰 것도 필요하고, 이렇게, 예, 이렇게, 이런 소규모, 예, 이런 것도 아이들한테, 예, 하고 바로 또 그날 빨기가 참 좋거든요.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예, 이거, 아, 너무 좋네요. 보기만 해도 마음이 즐겁습니다. 좀 볼게요. 아이고, 예뻐라.
<laughs> 이것 좀 보세요. 예. 예전에도 우리 채널 말고도 우리 신상철 스님께서 또 유기견 보호소 같은데 이렇게 이불도 많이 보내주시고 봉사도 많이 해주시는 동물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예, 저도 뵙지는 못했어요. 예, 그렇지만 예, 많은 이제 우리가 문자로도 하고 했죠. 아, 이것도 너무 좋아요. 아, 지금 날씨가 오늘 갑자기 추워졌어요. 예, 그랬는데 지금 아이들한테 아우 이런 거 원더풀이에요. 아, 색깔도 제가 좋아하는 와인색인데요. 아, 너무 예쁘네요. 일단 너무 따뜻해요. 예, 너무 따뜻해. 예, 잠깐만요. 이게 이제 두 겹이거든요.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이불을 애들이 오줌을 뭘 깔면 얼마나 싸는지 강아지들이. 그 오늘도 지금 요만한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 예, 그러면 그거만 깔아주고 원래 큰 이불에다가 요런 것만 깔아주면 요것만 씻으면 되거든요. 안 그러면 큰 이불을 계속 빨아야 되니까 예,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소파 위에도 이제 이렇게 다 얹어도 되고. 아, 정말 좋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리고 아이고 이것도, 아, 이것도 너무 애기용, 아, 이것도 좋네요. 이런 게 보세요. 이런 게 너무 너무 필요해. 너무 좋아. 이거 예, 씻기도 딱 좋고 딱 오늘 지금 너무 좋다. 우리 옹기종기 앉아 있는데요. 아이고 여기 안 그래도 애들 구석구석 오줌을 싸갖고 제가 그 우리 루시 회장님께서 보내주신 거, 예, 얼마나 많이 보내주셨어요. 정말 요번에 이안나님도 너무너무 좋은 이불 보내주셨죠. 안신혜님, 예, 그 다음에 우리 매주님 보내주신 카펫하고, 아, 막, 아우, 올해 너무, 예, 그리고 또 특히 루시 이 회장님께서 계속 보내주셔가지고, 또 베갯잇 같은 거 그런 것도 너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베갯잇으로 안 하고 이렇게, 아, 시원합니다. 예, 추울 정도로 약간 시원해. 그래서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애들이 행복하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그래서 좀 이런 거, 예, 이런 것도 너무 좋아. 예, 또 면 같은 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아이고, 좋네요. 이런 거, 예. 이것도 이제 긴, 이제 이런 사이즈가 참 좋아. 이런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네, 너무너무 필요한 사이즈예요. 이런 것도 아이들 닦아주기도 좋고. 아유, 세상에 꼭 저한테 필요한 것만 이렇게, 예, 다 보내셨네요. 예, 아, 이것도, 아이들한테 이런 거 면이 너무 좋은 면이에요, 지금. 예, 아이들 닦을 때도 부드럽고, 아이고 세상에 이런 것도 깔아주기 너무 좋거든요. 예, 그럼 요것만 딱 해서, 저기 빨면 되니까 너무 좋아요.
아이고 좋아라. 예, 아이고 좋아라. 며칠 전에 그저께 우리 오아시스님께서 또 얼마나 좋은 걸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그걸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아이들한테 너무 좋아요. 이게 전부 다 제가 이것만 딱 빨면 되니까 정말 좋네요. 아이고 수건도 아이들 이제 닦아주고, 요거는 그냥 이게 닦아주는 거, 요 넓어요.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부분적으로 까는 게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오늘 필요한 거 말도 못하게 좋네요. 아, 오늘 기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유, 저는 이런 천이나 이불 보면은 너무 좋아요. 기분 전환이 확 되면서 아이들이 이런 걸 이제 오줌이 아닌 이런 마른 이불에 탁 앉아 있는 게 보면 제가 기분이 너무 막 편안하고 좋거든요. 아, 여기 이제 신문하고 또 있습니다. 예, 아, 엄청나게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완전히 큰 이불이거든요. 아, 좋습니다. 예, 이거는 완전히 큰 이불인데 잠깐만요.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비가 지금 오고 있었어요. 잠깐만요. 아, 정말. 아, 정말 좋네요. 예, 잠깐만요. 이거는 굉장히 큰 사이즈라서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아이고. 아, 예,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불도 그렇고 저런 조그만한, 예, 소 이불, 무릎 덮개도 좋고 이런 거 있으시면, 예, 근데 붙이시는데도 사실 박스당 돈이 비싸요. 예, 그래서 뭐 착불로 해주셔도 좋으니까, 예, 혹시 근데 이런 걸 보내주시려면 참 힘드십니다. 씻어야 되죠. 니스꾸리 해야죠. 또 보내주셔야죠. 이게 보통 정성이 아니십니다. 신경 쓰이는 일이. 예, 네, 진짜 고맙습니다. 아이들 정말 이런 걸로 인해서 아이들이 행복해지거든요. 예, 오줌이 안 묻히진 폭신폭신한 이런 이게 아이들이 특히 이 춥고 비 오는 날에 옹기종기 앉아 있는 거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예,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신상철님, 예, 원하시는 거 다 이루세요. 자, 예, 제가 드릴 거는 없고 이연희님께서 이렇게 소중히 보내주신, 예, 씨였죠. 예, 나팔꽃을, 예, 너무나 아름다운 이걸 제가 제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예, 여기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쁘게들 이게 나팔꽃이 이제 작은 아이들이 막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예, 그리고 요 이제 요 어디 다 어디 놀러 갔네 애기들은. 여기는 이제, 예, 여기도 그 다음에 채송화는 계속 피었다. 아유.
자, 여러분들 스트레스도 확 좀 나가게 요거 한번 이거는 이런 들꽃 같은 것도 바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앞에 바다입니다. 여기서 좀 약간 멀리 보여요. 근데 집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탁 튀었잖아요. 우리 예, 보실까요? 여기 우리 수호하고 우리 수호가 저 바닷가 앞에 방치된 데어요. 거기서 방치돼 갖고 그 고통을 받고 살았잖아요. 예, 이제 행복하게 있습니다. 행복하게 있습니다. 아, 정말 오늘은 따뜻한 커피 한잔 하기 정말 좋은 날씨예요. 비가 많이는 오지 않고 약간은 오고, 예, 아이들도 조금씩은 비가 이렇게 몸에 묻혀져야 몸이 씻겨지거든요. 또 길고양이들, 강아지들 밖에서 눈에 막 얼마나 그 세균이 있어요. 근데 좀 씻겨줘야 돼요. 그래서 비도 필요하고, 여러분들 감사하고 우리 신상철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1420만 원에서 지금 1200 얼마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되시는 대로 하루에 30만 원씩 이 큰 돈이지만 모아지면 예, 점점 점점 큰 그게 갚아질 것 같아요. 근데 그게 한 달 안에 우리가 썼던 게 아니고 아주 오래오랫동안 누적된 그 빚입니다. 예, 물론 제 개인의 빚 4천만 원 정도는 아이들로 인해서 따로 두고요. 예, 여러분들 힘드시지만 어저께도 마지막에 허치님까지 해서 막 30만 원 어저께 또 몇 해주시려고 정말들 고생하시고 너무 고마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거 지금 우리 오아시스님께서 <laughs> 보내주신 이거, 예, 이 두꺼운 거, 예, 오늘부터 추워요 날씨가. 예, 그래갖고 이거 깔고 애들 오줌을 금방 싸기 때문에 여기다가 오늘 신상철님께서 보내주신 이불을, 예, 이거를 깔았어요. 이 깨끗한 이불을. 예, 그래가지고 이제 몇 분 안 됐으면 오줌으로 하겠지만 이래 놓으면 위에 거만 빨아도 되거든요. 이봐, 이봐, 이봐. 안 돼. 이렇게 하면 또 오줌을 싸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들이 이거 새 거 깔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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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새 거 깔아주면 좋아가지고 비 오는 날 안에서 재미나게 놀아요. 아이고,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우리 박미수님 표 난로도 이제 펴, 금방 아마 또 난로 피워야 된다고 할 때가 올 것 같아. 예. 아이고, 아이고, 오늘 너희들 행복하네. 예. 알았습니다.